멋지게 살아보세.
멋진 인생.
멋진 인생. 자, 다음 곡은 뭐가 좋을까? 잠깐만요. 자, 내 나이가 어때서 나갑니다. 내 나이가 어때서? 음, 나이 숫자에 불과해요. 음, 어떻게 사느냐가 문제죠. 자, 행복하게 살면 돼요. 음, 행복 시작! <laughs> 자, 행복 시작. 알았어. 영숙이 어제 어, 그 강의 듣고 왔잖아. 행복 시작. 자, 성공은 어, 행복 시작하면 성공한대요. 행복하면 성공한대요.
어부바 부비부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
아싸! 멋진 인생이지. 어, 유튜브 하는 사람 다 멋진 인생 사는겨.
어부바 부비부비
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하잖아.
사랑해요 어부바.
어제 행복, 행복 강연 듣고 왔어.
다섯 살 애기 같아요.
허! 라이프는 스마일!
난 아니죠.
허! 허! 허!
나만 보면 뭐가 좋은지 떨어져서 살 수 없대요.
어, 어부바 나가네. 내가 내 나이가, 이거 어부바 아까 불렀는데.
안아달라고 업어달라고 툭하면 뺏어.
응. 아, 이거 나갔어, 나갔어. 미안해요. 어, 이거 아까 노래 불렀던 게. 자, 두 번 들으면 그래. 음. 스, 어, <coughs> 내 나이가 어때서 나갑니다. 숙이 친구, 마, 어, 미소 친구 어여와. 자, 용숙이 친구 다 집합했다. 어, 마이 친구, 현아 친구, 천자봉 친구, 미소 친구, 용숙이 친구 오늘 집, 집합했어요. Thank you very much요.
이야 이야 내 나이가 어때서
이야, 이야, 내 나이 육십삼 층이야 이제. 어, 내 나이 육십삼 층. 태클 걸지 마.
사랑의 나이가
나이 나이, <coughs> 어, 농춘아 꾸버.
마음은 하나요.
하나요. 느낌도 하나요.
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
자, 천자봉 친구 오늘도 화이팅! 고마워요. 현아 친구 어디 갔노?
눈물이 나네요.
어, 어, 천자봉 친구 왔는디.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
어, 마이 친구 thank you. 미소 친구 thank you. 어, 피라 강자 동생이 형이지. 나도 누나지.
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
까불지 마. <laughs> 자, 미소 누나 크크크크. <laughs> 바라보면서
세월아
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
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자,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. 밀크 동생 안녕.
다음 곡 낭만에 대하여 나갑니다. 낭만에 대하여. 우리가 나이는 묵었어도 어, 고운분이 미소 누나. <laughs> 아, 마이프 누나 행복해야 돼. 우리 집에 있는 잠은 어제 가, <laughs> 갖고 가라. 바이바이. <laughs> 이야, 이야.
이야, 이야, 내 나이가 어때서
어제 세탁했더만. 어, 세탁하고 빨았더만. 밀크 동생 들리지 않아? <laughs> 아, 용시방에서 졸다가 채 타다가 졸다가 채 타다가 하는 것 같아.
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
어. 놀게 냅둬요. 어, 어, 어.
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
어, 그러다가 푹 자는 것도 괜찮아. 음, 내가 맨날 자라 했는데 오늘은 그냥 놀게 냅둬.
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
날 내 사랑인데. 어, 양호 나와서 힘들 텐데, 어, 졸다가 채 타다가 졸다가 텐데 오늘 여기 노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은 게 아니야.
눈물이 나네요.
냅둬.
내 나이가 어때서
난 잠옷 안 입고 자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어, 자, 케미 좋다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<laughs> 자, 필하고 <laughs> 마이라이프 둘이 오늘 케미 좋다. 잘한다. 마이팅구 역시 잘한다.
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
잘하고 있다. 어. 저도요. <laughs> 어.
세월아 비켜라,
그래, 반스만 입고 자는 거, <laughs> 그다음.
내 나이가 어때서
<laughs> 자, 오늘 버스 안 왔어, 버스. 그렇다고 내가 <laughs> 뒤돌아 줄 거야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,
자, 오늘 버스는 안 왔어, 버스는. 자, 바, 어, 바, 반스 하니까 버스가 생각나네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버스 안 왔어. 자, 버스 안 주는요. 음, 버스 안 왔어. 필이 빵, 빵쟁이다. <laughs> 자, 오늘 임자 만났다, 필이. 자, 자, 원빈 필 오늘 임자 만났다. 낭만에 대해 나갑니다. 강자의 동생 반가워. 자, 오늘 너무 웃고 떠들었어요. 자, 잠깐, 어, 용숙이 어, 낭만에 대해 들을 때 커피 한 잔 타갖고 올게요. 자, 낭만에 대해서 나갑니다. 자.